달동네의 형성은 난개발 및 젠트리피케이션 이촌양도 현상과 관계가 깊다고 한다. 급속한 근대화 및 도시화 과정에서 도시의 고지대에 조성된 가난한 마을이다. 한국의 달동네는 치안보다는 고지대라는 지리적 환경이나 난개발 구조의 방점이 찍혀있다. 달동네라는 명칭이 퍼진 것은 천구백팔십 년 티비씨 동양방송의 드라마 달동네가 방영되고 부터라고 한다. 달동네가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경제개발이 급속하게 추진되기 시작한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라 할 수 있다. 달동네 불량주택은 천구백육십일 년 팔만 사천사백사십 동에서 천구백칠십 년 십팔만 칠천오백 동까지 크게 늘어났다고 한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수출 주도형 공업화가 추진되면서 비롯된 대규모 이농현상이 있다. 도시로 이동한 이농인구 규모 대비 도시의 일자리는 풍부해지지 않은 시점이었기 때문에 이농인구의 대부분은 비공식 부문에 종사하면서 도시빈곤층이 형성하게 된다. 달동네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산 곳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정부가 거주를 유도한 측면도 있다는 의견이 있다. 국공유지를 무단 점거해서 거주하는 것을 묵인하기도 했으며 천구백칠십 년 전후로 도시외곽 국공유지의 집단 재정착지를 조성함으로써 달동네가 확산되는 계기를 제공하기도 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 아파트가 건설되는 재개발이 이루어졌다. 이후 진행된 재개발 사업으로 달동네의 도시빈곤층은 주거비가 싼 곳을 찾아 지하방, 옥탑방, 비닐하우스, 쪽방 등으로 흩어졌다. 대충 달동네의 이력을 살펴봤는데 필요에 의해서 방치했었고 개발을 통해 도시민곤층이 보이지 않는 형태로 이동을 했다. 그런 내용으로 요약할 수가 있겠네요. 책임을 저레벨로 회피를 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도 평지보다는 고지대라 볼 수 있는 곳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주택을 새로 짓고 현대화가 어느 정도 되었다고는 하지만 주거지로서 규제받고 있는 이동형의 조립 모듈 등의 것보다도 못한 주거를 가지고 있는 환경도 꽤 남아있고 가끔 정치인들이 필요할 때 방문하여 둘러만 보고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필요에 의해 만들어졌다가 거의 방치되어 아랑서 발전한 달동네에 대한 책임을 지고 미래 주거지의 한 부분을 차지하도록 개선된 방향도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부동산 콘텐츠는 참 귀찮네요. 기존 주택의 가치에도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하고 고용 창출도 해야 하고 미래 주거지로서도 불편함이 없어야 한다는 원칙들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 매우 귀찮고 규제라는 관련 법규들도 이거는 이 기관 저거는 저 기관으로 통합되어 있지 않은 것도 큰 문제입니다. 이런저런 규제가 이런 기관에서 담당하고 있으니 풀어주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것이 아니라 분산되어 있는 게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단순한 생각조차도 하는 게 까다로워요. 단순 요약한 생각을 해보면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달동네 전체 철거와 비상차량 등 이동에 편리하게 길을 만들고 효율적인 기반시설의 재배치 등을 사 주 전으로 끝내고 부동산 해결 콘텐츠 공일화에서도 말했던 이동형의 주택을 사 주 전으로 설치합니다. 달동네의 장점 중 하나는 이미 도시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어요. 외곽 지역에서 도시 중심부로 이동하는 것보다 월등히 유리하다는 것이죠. 단점은 산비탈과 같은 고지대에 있고 비효율적인 마을 설계로 인해 산 아래로 내려와 다시 이동하는 것들이 아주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이런 시간을 단축시켜준다면 도시 중심부로의 이동과 주거지로서의 목적도 모두 긍정적일 겁니다. 길이 효율적이게 재정비된다면 기존 소형버스를 비롯해 교통수단이 원활해질 것이고 거기에 추가로 에어택시 같은 드론도 활용되어진다면 산에서 평지로의 이동이 매우 편해지고 아주 좋은 도시의 주거지로 변모할 것입니다.
기존의 달동네뿐만 아니라 서울에는 작은 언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활용할 수 있게 되겠죠. 기존의 언덕과 같은 곳들은 현재의 인구로도 활용하는 측면이 떨어지고 있는데 미래 세대에게는 버려진 곳이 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선제적으로 부동산 해결 대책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보상의 문제는 건물주에게 시세대로 보상하고 세입자들에게는 집을 판매를 하는데 돈이 없더라도 마이너스 형태로 계약해 적당한 집을 제공해줍니다. 집주인 역시 원하는 집을 구매하고 나머지 금액은 보상으로 받아도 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효율적인 재설계를 통해 달동네 부지의 여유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집의 가격이나 거래 형태는 가칭 K부동산이라고 설명했던 공일화를 참고해주세요. 간단히 말하면 개인 간 거래는 불가능하고 임대의 형태는 없고 고정된 가격으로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한국에는 산이나 산과 같은 언덕들이 아주 많아요. 이런 것들을 활용해야 하는데 규제도 그렇지만 도시계획의 일환으로 많은 연구와 학습이 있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도시 빈곤층의 방치는 주거 사다리라는 단계를 끊어놓는 것 중에서 하나일 것입니다. 많은 빈곤층의 형태를 가진 주거가 있지만 효율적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것부터 단계적으로 그리고 미래지향적으로 개선해야 할 것이고 책임을 다하는 사회가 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작은 생각들이 모여서 최소한의 상식적인 삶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가길 희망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달동네의 전면적인 재정비로 도시 빈곤층이 살아가는 곳이 아니라 도시 중심부에 위치한 마을로서 개선과 발전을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곳으로 전환해주자 하는 내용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것저것 보겠습니다.